안녕하세요, 조과장입니다. 오늘은 렌퍼트에서 새로 출시한 스팀 클리너 파워스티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스팀 클리너들은 기공소나 기공실에서는 주로 많이 사용하실 거고, 요즘에는 치과에서도 많이 사용하세요. 가장 좋은 예들이 이제 교정치과 같은 경우들, 이제 브라켓에 샌드블라스팅을 하시고 그걸 이제 알콜솜 같은 걸로 보통 표면들을 많이 닦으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문대는 거잖아요. 그래서 깨끗하게 안 닦이고 그 브라켓에 좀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잔여 샌드가루 없이 브라켓을 세척할 수 있는 점이 있고, 그리고 일반 저희가 사용하는 수기구 같은 것들도 그 오토클레이브 들어가기 전에 화학적으로 혈흔이라던가 뭐 이런 걸 좀 세척을 해주신 그 중간 단계에서 혹시나 남아있을 오염물질들을 스팀 클리너 날려주신 다음에 오토클레이브를 넣는, 감염에 조금 신경을 쓰는 이제 그런 치과들에서 구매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치과 쪽에서는 뭐 교합 조정이라던가 뭐 교합지 자국들도 있을 수 있고요. 폴리싱을 해서 뭐 루즈 때 같은 게 껴있다던가 이런 것들도 스티머로 그냥 몇 초 만에 쉽게 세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기 앞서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팀 클리너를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외관이 메탈로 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녹이 많이 슬어져 있습니다. 좀 미관상 조금 보기 안 좋은 그런 장비들도 있었고, 가장 많이 불편함을 호소하셨던 게 잔고장이 너무 많다는 점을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열판이 나가는 경우들도 비일비재하고, 아니면 이런 건을 사용을 했을 때 전기가 오른다거나 사소하지만 굉장히 작업에 좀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불편감들을 많이 호소를 하셨습니다. 렌퍼트 파워스티머는 기존의 스티머와 이제 어떤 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외관이 메탈이 아니고 강화 플라스틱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물이 닿아도 녹슬지가 않고 쉽게 외부를 이제 세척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가장 좋은 점은 내부 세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팀 클리너가 고장이 나는 가장 큰 원인이 물을 사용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가 사용하는 물이 보통 이제 수돗물이잖아요. 근데 수돗물은 백 퍼센트 정제된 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 뭐 염소라던가 아니면 기타 이물질들, 급수도에서 오는 그 이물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내부에 축적이 되면서 내부 부품들을 부식을 시키고 이물질이 쌓이면서 제대로 배출이 안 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래서 렌퍼트 파워스티머는 첫 번째로 열선과 물 탱크를 분리를 시켜놨어요. 물 탱크에는 물이 항상 차 있는데 거기에 열선이 붙어 있다면 금방 더 빠르게 쉽게 부식이 되겠죠. 열선이 고장이 나지 않게끔 일단 일 차적으로 이제 그런 안전장치를 마련을 했고, 두 번째로 그 물때에 의한 이물질에 의한 고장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자가 직접 내부를 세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기계적으로 솔을 넣어서 닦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 옆에 보이시는 요 용액을 이용을 해서 부어가지고 화학적으로 세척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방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계적으로 세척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 이 장비 옆면에 보시면 여기가 뚜껑이 열립니다. 얘를 열면 여기 이제 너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공구는 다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공구를 풀어서 열면 이 탱크 내부를 들여다볼 수가 있고, 솔을 넣어서 내부를 세척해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파워스티머 원이라고 급수 타입 장비인데요. 수돗물을 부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뭐 정수기물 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증류수를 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용량이 이제 삼 리터 들어가거든요. 보통 치과에 설치를 하면 물 한번 채우시면 한 일, 이 주는 거뜬하게 사용하시는 대용량으로 들어가고, 이제 기공실 같은 경우에도 직수보다는 급수 타입으로 요즘에는 많이들 선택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스티머 투, 걔는 압력 게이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급수관을 연결을 해서 직수 타입이라고 하죠. 물을 자동으로 공급해서 쓰는 타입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파워스티머 투 같은 경우에는 수돗물을 그대로 끌어다 쓰기 때문에 이런 내부 세척이 더 중요해요. 기존에 있던 다른 스티머들 직수 타입 같은 경우에도 수돗물을 쓰잖아요. 근데 내부 세척이 안 되면 금방 부품들이 부식이 나고 고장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파워스티머 투는 내부를 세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스티머들보다는 훨씬 장고장 없이 오래 쓸 수 있다. 이쪽에 보시면 물탱크 내부에 뭐 석회질이나 이물질이 많이 쌓이면 알람을 울려주는 그 기능도 있습니다. 고압에 뜨거운 물이 분사되는 장비이다 보니까 혹시나 만에 하나 터지지 않을까 이런 좀 불안함을 말씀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렌퍼트 파워스티머는 제가 뒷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 탱크 내부에 압력이 과다하게 차면 그 과다한 압력을 자동으로 배출해주는 안전장치예요. 압력이 찼다고 뭐 알람이 울리거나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압을 직접적으로 빼주는 행동까지 얘가 합니다. 자동적으로 이런 안전장치도 작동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믿고 사용할 수가 있다. 다음으로는 이제 장비 성능인데, 스팀건도 이게 그냥 스위치 돌리면 물 공급하는 그냥 단순한 구조지 않을까라고 싶은데 이것도 의외로 고장이 많이 나요. 작동을 시킬 때 손에 찌릿찌릿 전기감이 옵니다. 근데 이게 좀 너무 심하게 고장이 나면 이게 쓰기가 좀 두려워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전기가 오르니까. 이 렌퍼트 파워스티머 같은 경우에는 물관과 이 접지선이 굉장히 단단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분사 세기는 이제 사 점 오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압력이 센 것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위치에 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철물에 굉장히 깊숙하게 있는 때라던가 되게 찐득하게 붙어있는 그런 오염물 같은 것도 빠르고 쉽게 제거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스팀 튜브라고 하는 게 있는데, 스팀 클리너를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이제 이런 김 때문에 시야 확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스팀 튜브는 이 뒤쪽으로 스팀을 쳤을 때 이 뒤쪽으로 그 김을 배출을 해주기 때문에 오랜 기간 스팀을 사용하더라도 시야 확보가 잘 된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보철물을 스팀 클리너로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간혹 놓쳐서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이제 골드 작업 많이 하실 때는 골드 inlay 같은 거를 조그맣잖아요. 그거 스팀 치다 날려보내면 기공소 사람들 모두 와서 바닥 뒤져서 찾아냈습니다. 비싸잖아요, 골드는. 근데 얘는 이렇게 이제 안전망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보철물을 놓치더라도 이 안에서 있기 때문에 쉽게 꺼내서 다시 작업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르코니아 같은 건 이런 떨어뜨렸을 때 충격에 되게 약하잖아요. 망에 있기 때문에 파절 없이 안전하게 스팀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요 내부에 있는 이물질도 그냥 이렇게 쉽게 분리를 해서 그냥 물이나 뭐 이런 걸로 쉽게 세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스티머 바로 옆에다 두셔도 되고, 원하시는 장소에 아무데나 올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높이도 이제 이렇게 눕혀서 쓸 수도 있고 높여서 쓸 수도 있고 자유자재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팀 김이 나오는 방향도 이렇게 회전을 해서 지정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렌퍼트에서 새로 나온 파워 스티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제가 스티머의 성능보다는 내부를 세척할 수 있는 구조라던가 뭐 안전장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스팀 클리너를 말씀을 드리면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게 그 질문들이었어요. 얘는 잔고장이 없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냐, 그런 질문들이 가장 많았기 때문에 이제 그 점을 좀 중점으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스팀 튜브 같은 경우에는 꼭 렌퍼트 파워 스티머가 아니더라도 어떤 스티머들이랑 같이 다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건 댓글에 남겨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